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그러면 이거 내 꼭 걷어와야 돼? <laughs> 이거 비싼 거다 이거.
이거는 애들 거, 이거는 어른 거. 이거는 고추 넣었어요.
눈 자꾸 누가 하는 거야?
되게
너지, 너. 너.
나?
할인도 돼 있어야 돼 왜?
거기 앉아있어. 금방 줄게.
내가 줄게. 주안, 내가 줄게. 기다려.
그래.
뭐 있잖아.
안. 먹어. 내가 매일 먹여주는 거 아니야. 먹어.
빨리 달라고?
아.
저리 앉아.
좋아나?
캠핑에 필수다 이거. 너무 좋아. 이거 한 병 부어놓으면 내일까지
저리 순대 먹을래?
껍데기 없는 거 샀어.
먹어볼래?
마,
순대.
지대,
순대.
지대,
주세요?
순대 먹을래?
예.
순대 먹을래? 냠냠?
떡갈비 그거 있는데 구워줄까? 저기. 이거 읽어봐. 후라이팬에 구워도 되고.
뜨거운 물에다 그냥 넣었다 빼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써있냐? 조리 방법 읽어봐.
주안이.
여기
끓는 물에 봉지째 넣고 8분,
전자레인지 써있잖아. 전자레인지.
아, 내가 먹은 거 잊어버렸어.
전자레인지는 4, 5분 데우세요.
있는 거 같아.
예솔아, 밥 먹고 뭐 할 거야? 틱톡 한다고? 네가 찍으려고 아니면 보려고? 찍으려고?
고양이랑.
틱톡 찍는 거 구경해도 돼? 안 돼?
안 돼.
6살짜리 딸과 10살짜리 사촌 동생을 편의점으로 심부름 보냈어요. 몰래 따라가 보는 거야. 보이지가 않아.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내가 길을 잃겠어. 벌써 간 건 아닐 텐데. 아, 여기다, 여기다. 아, 다 걸음이 빠르네.
잘 사왔어?
아, 나 조금만 더 주세요, 그런데.
어?
따라왔었지.
돈 조금만 더 주세요? 뭐 하게? 그러면 네가 나한테 뭐 해줄 건데? 내가 너 돈 주면 너는 나한테 뭐 해줄 건데? 어?
목마.
아, 목마? <laughs> 그럼 뭐? 어?
뽀뽀해준대요.
아, 뽀뽀 해줄 거야? 오케이. 그럼 뽀뽀부터 해주고 가.
그럼 여기에요.
이리 와, 뽀뽀 해주고 가.
그럼 여기.
이모가 돈 받아갖고 갈게. 응? 자, 할머니한테 뽀뽀. 아유, 3,000원어치야?
아닌데 2,000원이라고 했잖아.
아, 그랬구나. <laughs>
뭐 샀어? 보여줘. 이게 뭐예요?
이거 색칠하는 건데.
색칠하는 거예요?
색칠하는 건데 먹는 거야.
먹는 거야?
이거 신비 색칠해서 먹는 거야.
아, 신비 색칠해서 먹는 거예요?
종이니까.
그래.
먹는 종이니까. 뛰어! 달리기!
땐 안 있는데 왜 챙기냐? 아빠 빨리 빨리. 이제 천천히 가. 이제 천천히 가. 오야 오야 오야. 아, 여기구나. 바이바이.
그럼 우리도 이제 하나씩 다 나눠 먹어야 돼. 그럴 거야? 아유, 인심 좋네.
오빠도 뛰었고 저희도 뛰었어요. 저희가 뛰어가지고 아빠도 뛰었고 우리도 막 뛰었어.
아유, 니네 아빠가 들켰구나.
들켜니 그래가지고 한번 가고
너무 많이 섰네, 니네들.
야, 이 종이를 먹는 거래. 그림 그려갖고 먹는 거래.
찍었니?
먹어.
야!
이거 누구지?
맛있어? 먹어? 어머.
시원해. 먹어봐.
언니도 줘.
맛있어?
<laughs> 맛있어? 우와. 우와. <laughs> 아이고, 그렇게 맛있어. 아, 세상에.
야, 그거 종이 아니야, 주안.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내게 온다.
자, 셋이서 건배할까? 하나, 둘, 셋, 건배!
너는
증조할머니한테 말한 것처럼 해봐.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러운 향기 되어 나를
우리 파래.
우리 입이 파래?
채워가.
아빠 입이 파래? 너 아빠는 왜 빨간데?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어?
망고랑 키위랑 같이 먹으니까 빨갛지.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아, 그런 거야?
아빠 안경도 빨개요.
아빠 안경도 빨개. 어? 진짜 맛있겠다. 그거 뭐뭐 섞었어?
키위랑
키위랑 뭐?
이것도 빨개.
빨?
<laughs> 있을.